어제 작업을 하는데 말뚝이 85개가 모자랐어요. 물론 이제 모자라는 그 85개 그걸 잘라다가 그 꼽아 놓는 작업이에요. 근데 파이프를 잘라 보니까 그 커터기 날이 다 돼가지고 새 것으로 교체하는 장면이에요. 그 볼트를 풀르고 고정볼트 풀르고 그 콘판을 빼낸 다음에 다시 새 걸로 교체하는 작업이죠. 별거 안 해요. 뭐 대단히 그 기술 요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저 정도면. 하나를 갈아 끼고 이제 볼트를 조이죠. 네. 조인 다음에 이제 이게 돌아가나 구동을 해보는 거예요. 잘 되죠? 바로 이제 파이프를 자르기로 하겠습니다. 파이프는 길이가 10m죠. 2m씩 자르면 이제 5개가 돼요. 하나 자르면은 16개 잘랐어요. 처음에 자른 걸 갖다가 다시 좌우로 쓰면 돼요. 자른 거로. 약간씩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그 가끔씩 세줘야 되고 그럼 좋아요. 자른 다음에 나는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끝을 망치로 때려가지고 납작하게 해놨어요. 그런 이제 흙이 들어가지도 않고 흙에 박히기도 더 용이해요. 그래서 나는 항상 저렇게 쓰거든요. 다 한 다음에 줄여서 상차요. 네, 압축해서 줄이고 줄였어요. 그냥 차에 실은 다음에 아우, 뒤로 떨어지네 또. 20km를 달려서 북이면 밭에 가는 이 트랙터에 옮겨 싣고 언덕배기 길을 올라가는 거예요. 도착한 다음에 내려놓고 그냥 집어다 썼어요. 쏟는 게 아니고 한 번이었기 때문에 밭에다가 그냥 3m 간격으로 어제 부족된 부분 딱 맞춰서 갖다가 꽂았죠. 이렇게 아, 정말 날이 더워서 힘들었어요. 이렇게 다 꼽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, 예, 앞으로 남아있는 과정은 이제 항타기 있죠? 때려 박는 건데, 예, 그 작업이 남아 있어요. 마싹이 나오, 저게 항타기거든요. 새파랗게 보이는 거. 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그물을 얼른 쳐줘야지. 그렇지 않으면 이제 곤란을 겪어요. 이해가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